문제 주세요. 외국에서 활약하고 있는 축구 선수죠?
축구왕 슛돌이.
아닙니다.
아, 아 짜르노 둘이.
차두리 아닙니다. 아 정말 뭐 차루노두리가 뭐예요, 진짜.
에이, 짜르노 범근.
아예 아닙니다. 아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장난치시는 거예요?
카 때문이야.
아이,
카 때문이야.
아 언제 정치를 하십니까, 진짜. 아, 네. 자, 이 선수는 영국에서 뛰고 있죠?
영국에서 이 편지가 시작돼서 안 보내면 죽어 그냥.
뭔 소리예요, 진짜. 자, 이 선수가 활약하고 있는 구단이 땡땡 넘이죠?
아, 내 이놈.
아이 뭡니까 도대체. 자, 흥 모르겠어요. 흥, 흥.
흥! 꽁이 삐졌어.
어? 응? 어?
아이 축구라고요, 축구.
축구 덮고 어느 장단에 맞춰?
뭔 소리예요 도대체. 자, 아쉽게도 첫 번째 문제는 세 분 모두 탈락입니다.
아, 시모노다다.
네. 자, 이번 순서는 힌트 요정과 함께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이죠. 자, 힌트 요정 나와주세요. 네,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최도빠예요.
네, 자 지금부터는 각자 개인전이고요. 자, 먼저 우리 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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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분이 원래 이렇게 절친인가요?
아이, 아노, 하야부사. 어이. 아,
아, 원래 친합니다. 예.
아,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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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예.
그래요? 자, 이번 문제는 서로가 서로에게 내는 문제인데요. 자, 네, 자 문제 나갑니다.
너, 어, 너 그 옛날부터 개그맨 후배들이 너한테 불렀던 말.
아, 선배님?
아니,
아, 쓰레기?
아니, 아니.
개쓰레기?
정답입니다.
빨리 빨리 시간 없어.
아, 둘이 둘이 친한 거 맞아요?
뭐야 이건? 아, 오케이. 그 대한민국 남자 그 평균 키가 있어. 뭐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 이런 게 있잖아. 너는 그 어디에 해당되지?
초등학교 오 학년?
정답입니다.
어, 야, 이거 솔직히 말해. 너 오늘 그 우리 그 리허설 할 때 엘리베이터 올라갈 때 영일이 형 지나가는 거 봤어 못 봤어? 봤지?
아, 어, 영일이 형 봤지?
봤지?
어, 어.
영일이 형 봤지? 근데 우리 둘이 있을 때 그냥 혼잣말로 네가 영일이 형 보면서 한 말 있잖아.
날로 먹네?
정답입니다.
빨리 빨리.
아, 괜찮겠어요?
이런 거 사이가 나빠진데 이런 걸 한다고요? 오케이. 너 친동생 있지? 친동생. 친동생 있잖아. 뭐 런닝맨인가 무슨 레깅스맨인가 있잖아. 그거 거기 나오는 그 있잖아, 여- 이거 막 하관이 도드라진 네 친동생 옆에서 보면 뭐 구간조 마냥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 그냥. 그래가지고 막 다른 사람들은 입 벌리고 이렇게 자다가 여름에 그냥 모기 한 마리 가끔 들어가는데 네 친동생이 입이 커가지고 여기 뭐 집비둘기, 박쥐, 어뭐 잘못하면 이거 동그란 전구, 그거 전구도 막 들어가고 막 이랬었잖아.
와, 저.
네 동생 알지?
그래서
어 그래서 아무튼 네 그 친동생이 치열이 엉망이었어. 교정이 알지? 삐뚤빼뚤 삐뚤빼뚤. 일반 사람들은 그냥 칫솔로 이렇게 양치를 이렇게 하잖아.
예.
근데 걔는 그 있지, 치약 반통을 써가지고 그 운동화 닦는 솔로 그냥 사십 분을 그냥 사십 분을 닦았는데 아우 아랫니도 남았네? 그래가지고 아랫니도 사십 분을 해가지고 그렇게 막 닦고.
그래서
그래서 이게 컴플렉스였어. 그래가지고 치과를 가가지고 선생님한테 교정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아 한 번 해서 보여주세요 그랬는데 보여줬더니 의사 선생님이 한 말.
어우 징그러워.
정답입니다.
<laughs>
마지막 문제입니다.
아, 예.
네.
오케이 오케이. 너 너 알지? 옛날부터 너 별명이 양아치 세습인 거 알아 몰라? 알아 몰라?
뭐라는 거야?
너 화성 발안에서 너 지나가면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면 그랬잖아, 양아치라고.
아 그래서?
솔직히 말해, 네가 그러니까 양아치 아니야 그거 말해.
야야 손가락 치워 이씨.
잡아야지.
뭐 하는 거야? 뭘 잡아야죠?
너 저지?
아이 하지 마! 그래서 너 지금 아빠가 보고 있어.
맞아 아니야? 네가 양아치 아니야? 어?
우리 아빠가.
너 눈썹이 보니까 싸가지가 없이 그냥 옛날부터 막 어 도둑질하고 그랬잖아. 잘 풀렸으니까 지금 개그맨 하고 있고.
너 우리 아빠 본다니까 이거를?
보든 말든
야 이거 뭐야? 야, 야 운동화 칫솔 말려봐.
인정하지?
왜 이래?
인정해 안 해? 맞지? 맞지?
아, 야, 아 문제 뭐냐고?
왜 그렇게 살았냐?
나 왜 이래 이거?
오월 오일은?
야, 니 길이다. 뭐 하는 거야?
자, 시간 추가합니다.
아이고.
정답은 어린이날이었죠.
아니.